하나님, 아브라함의 완벽한 순종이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믿음을, 그의 순종을 의로 여겨주셨습니다. 나중에 보면. 이게, 이게 하나님이에요. 완벽하고 백 퍼센트 이러해서 와, 너 백 퍼센트다 이런 게 아니에요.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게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태도와 그 방향성 있죠? 그게 중요한 거예요. 완벽하지 못합니다. 근데 하나님께서 그, 그거를 완벽한, 좀 더 하나님스러운 걸로 만들어 가시는 게 은혜예요. 그래도 내가 뭐가 있어야 돼요? 방향성이 있어야 돼요. 회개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. 회개, 돌이킴. 이해되죠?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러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어쨌든 간에 그러면 이제 여기선 떠나는 게 핵심이고, 그리고 여기에서 아브라함에게 뭐를 만들어준다고 했습니까? 큰 그러니까 복을 주고 민족을 만들어준다 그랬죠? 뭐라고 나와? 내가 너에게 복을 주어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.
네
그 다음, 그렇죠.
이름은 복이 될지라.
복이 될지라가 뭐냐면은 복의 통로가 된다는 거예요. 네가 잘하면 사람들이 복을 받는다는 거예요. 너를 통해서. 자, 이름이 창대케. 그 다음에 큰 민족을 준다 그랬죠? 큰 민족. 근데 여기에서 큰 민족을 준다고 했을 때 요 민족이 단어가, 히브리어 단어가 뭐냐면은 음, 고이예요. 고이. 고이. 예. 민족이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고이야. 민족이라는 단어를 쓸 때 성경에서 암이라는 단어를 쓸 때가 있고, 어, 암적인 존재가 아니라 암이라는 단어를 쓸 때가 있고 고이라는 단어를 쓸 때인데, 암이라는 단어는 이스라엘 민족을 지칭할 때 쓰는 겁니다. 하나님의 백성. 근데 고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, 고이는 어떨 때 쓰는 거냐면 이방인들까지 모든 그 온 열방을 포함하는 겁니다. 그래서 아브라함을 딱 부를 때, 하나님의 아브라함을 부를 때 여기에 포인트는 떠나는 거잖아요. 그래서 그 언약은 두리뭉실하게 해주는 거야. 큼지막하게 하나님의 그 큰 청사진만, 그쵸? 큰 청사진만 이야기를 해주는데 하나님의 생각에는 뭐로 꽉 차 있어요? 고이로 꽉 차 있어요? 암으로 꽉 차 있어요? 고이로 꽉 차 있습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 얘기도 안 해요. 그냥 전 열방을 하나로 봅니다. 이게 하나님의 비전이야. 이 스텝, 이걸로 가기 위한 스텝이 이스라엘이야. 고이. 암이 암. 이해되죠? 이거를 놓치는 거야. 바리새인들, 서기관들, 얘네들은 이방인들 개취급하고 율법, 어, 할례를 받지 않으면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잖아 나중에. 이걸 놓치는 거예요. 자, 어쨌든 간에 Back to 예루살렘도 이런 걸 놓치는 거예요. 뭐 이스라엘로 돌아가야 된다. 이것도 완전 다 놓쳐버리는 거예요. 그거는 완전 옛날로 돌아가자 이 소리예요. 첫 스텝으로 돌아가자 이 소리야. 말도 안 되는. 자, 어쨌든 간에.